루디 켈러의 기호와 해석 읽어보았습니다. 언어학자예요. 언어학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언어의 기초가 뭐다? 기호다. 아까 우리 세미오티케 강의 들으셨잖아요. 기호, 기호에. 이 모든 세상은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이 기호로 이루어졌다. 세상을 만들 때도 언어로 창조되었는데 이 언어의 기초가 기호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는 어, 기호에 둘러싸여 있다라고 해요. 여기 있는 이 테이블도 기호고 여기 있는 책들도 기호고 액자도 기호고 내가 오늘 입은 옷도 기호고 다 기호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의식을 못하고 살아가고 있다. 의식을 못한다라는 딱 생각이 들면서 뭐가 떴냐면 이 변기가 이 이제 저희가 큰일 작은 일을 볼 때 쓰잖아요. 그런데 이 변기라는 기호, 원시인은 알까?
음.
원시인이 이 변기를 보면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무서워할 것 같아요.
어느 시트콤을 봤는데 우물이다 하고 이러고 <laughs> 그게 떴어요. 아, 정말 기호를 해석하지 못하면 아, 이런 일이 벌어지는구나. 자, 그 사람이 무슨 뜻을 갖고 있어. 저 사람이 무슨 뜻을 갖고 있어? 그럼 그 사람을 이해하고 왜 저런지를 알려면 그 사람이 사용하는 기호를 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자, 그 사람이 어떻게 자신을 또 어떻게 해석하는지, 어, 나는 어떤 뜻을 갖고 있지? 알려고 하면 뭘 알아, 알아야 되냐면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의 기호를 아, 확인해 보면 아, 자기를 이해할 수 있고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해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저자가 말하는 기호는 고정되어 있고 고착되어 있고 그런 구조가 아니라 기호는 의사소통에 의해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어지고 기능하고 변형되고 생성되는 뭘 생성된다라는 거예요. 변한다라는 거예요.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나는 답을 하기 위해서 이 책을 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의사소통이라는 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능적인 퀴즈 게임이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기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게임을 하는 거야. 저 사람이 이 말을 왜 했을까? 이 해석적인 추론을 통해서 끊임없이 어떻게 하냐면 게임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 게임을 한다라고 표현하다 보니까 뭐가 생각이 나냐면 아, 우리의 꿈이 우리의 꿈이 내 무의식이 나와 의사소통할 때 어떻게 하냐면 야, 지금 알아들어 하고 꿈으로 계속 뛰어요. 어떻게? 압축하고 전이하고 또 상징화하고 이 차 가공을 하면서 못 알아듣는 기호들을 잔뜩 쏟아내면서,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석 좀 해봐 하고 이제 밀어넣는 거란 말이죠. 이런 지능적인 게임이다라고 의사소통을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 이 기호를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추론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해요. 이 기호를 통해서 상대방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아니면 내 무의식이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암시할 수 있어. 기호를 통해서 암시를 줘. 우리는 이 기호를 통해서 어, 원하는 바를 추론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자는 어, 이 세상에 있는 이 기호를 세 가지로 <laughs> 분류를 했어요. 뭐냐면 첫 번째는 징후. 겉으로 표면으로 그냥 드러난 거, 드러나 있는 거, 그냥 내가 원하지 않았지만 그냥 드러나는 거. 이거를 징후라고 표현을 하고요. 또 아이콘. 언어가 아니에요. 그림, 소리, 몸짓, 바디랭귀지 같은 이런 아이콘들이 우리에게 기호로서 계속 암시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또 마지막으로는 상징이라는 기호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해석할 수 있도록 암시를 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의 질문은 이 기호라는 거 그럼 어떻게 해석되고 어떻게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움직이는 거라고 했잖아요. 고정되어 있고 구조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떻게 변하는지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표면으로 드러난 징후예요. 이 징후는 그냥 드러났어요. 그냥 제가 얼굴이 빨개졌어요. 아니면 반점이 생겼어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면 결과가 징후로 나타났어? 원인이 있어. 원인을 찾는 인과적인 추론을 통해서 징후를 해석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징후가 그렇게 해석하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변해요. 어떻게 변하냐면 아이콘으로도 변하고 이쪽 문이 뚫려 있죠. 이쪽 문도 뚫려 있어요. 상징으로도 변해요. 어떨 때? 의도가 추출할 때. 이 징후는 의도가 없어요. 그냥 드러난 거예요. 그런데 의도가 생겼어요. 아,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의도가 생길 때 이 징후는 아이콘과 상징으로 변하더라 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아이콘이에요. 아이콘이라는 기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림, 소리, 몸짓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우리를 끊임없이 생각하게, 연상하게, 유사성을 가지고 계속 우리가 연상 추론을 하게 하는 것이 이렇게 연상 추론을 통해서 해석해야 된다라고 저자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아이콘도 이 아이콘으로 계속 머물러 있는 게 아니에요. 계속 아이콘으로 반복하고 연상하고 하다 보면 같은 사람들끼리 어, 맞는 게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사용 규칙이 탄생해요. 사용 규칙이 탄생하면 어떻게 변하냐면 아이콘은 상징으로, 문이 이쪽으로 뚫려 있죠? 상징으로 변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사용 규칙, 규칙에 입각해서 이 상징은 추론해야 돼. 왜? 많은 사람들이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법과 질서, 아, 일반적인 공통적인 게 생겼어. 그러면 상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는 계속 진의, 진짜야? 어, 이게 맞아? 아, 이게 해석됐어? 이것도 채워지네? 아, 이거 맞네? 이런 진의를 통해서 진, 어, 진실한 의미를 찾, 찾는 이런 작업을 통해서 상징이 더 굳어지고 또 그 상징에서 또 안 맞으면 또 우리는 이 징후가 또 나타나고 이런 반복을 계속 변화를 갖는 게 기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징후예요. 징후는 기호학자인 찰스 퍼스가 뭐라고 하냐면 지표라고 얘기해요. 무슨 뜻이냐면 이 발자국이라는 거예요. 자, 지표가, 징후가 뭐라고요? 발자국. 누가 밟고 지나갔는지, 왜 여기에 발자국이 생겼는지 몰라요. 그냥 드러났어요. 이런 징후는 아주 단순한, 아주 원시적인 이런 기호다라고 얘기를 해요. 책 맨 뒤에 보면 우리 색인이 있잖아요. 색인은 이 책에 대해서 해석하고 설명해주지 않아요. 그냥 단지 드러내주는 거란 말이죠. 아까 말씀드린 반점도 그냥 드러나요. 뭐냐면 의도를 갖고 있지 않아. 의도를 갖고 있지 않고 특별히 해석해달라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해. 그냥 드러나. 그냥 징후로 나타나. 그런데 우리가 그 징후를 보고 해석을 해. 그럴 때 어, 징후가 기호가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드러나는 게 다 징후는 아니지만 기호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이런 해석될 때 징후로, 징후가 기호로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징후가 가득 들어있는, 아주 많이 들어있는, <laughs> 네. 이게 다 요 안에 들어있어요. 징후만 들어있어요. 징후만. 해석 들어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 아까 전에 이 더벅머리 보셨잖아요. 여기 보면 주요 우울장애라고 진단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현상은 설명해요. 그런데 해석을 하나요? 안 해요. 어떻게 현상을 설명하냐면, 자, 우울장애, 주요 우울장애면 여기 이 많은 것 중에서 다섯 가지 이상의 증상이 매일 이 주간 지속되면 아, 주요 우울장애야 라고 진단을 내려버려요. 지금 여기에 우리 익숙해진 사유를 갖고 있죠. 아, 어, 병원 가, 아파 병원 가, 뭐 이렇게 진단하는 식의 이런 징후들이란 말이죠. 이런 징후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이 더벅머리 아까 이 아이가 이 우울장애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해석 들으셨지만 인과적인 추론을 통해서 해석해야 돼. 아, 이 아이가 지금 우울증을 겪고 있어. 왜? 왜 우울증이 걸렸지? 엄마가 엄마가 죽었잖아. 애도하지 못했잖아. 상실했잖아. 이제 엄마 없으니까 그거 느끼지 못하잖아. 이런 거에 대한 우울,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데 그냥 음, 우울, 아까 보셨던 것처럼 현상을 예, 설명하는, 그렇게 우리는 징후를 해석하고 있다. 하지만 인과적인 추론에 의해서 아, 결과가 나타나서 원인을 해석하는 이런 해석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건 동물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람이 불면 풀이 한쪽 방향으로 막 기울잖아요. 그런데 특이한 흔들림을 보면 어? 천적이 나타났어. 아이고, 도망갈 준비를 하든지 뭔가 대처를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처럼 원인이 있어. 아, 원인 때문에 결과가 나타난 거야. 결과는 징후야. 이렇게 인과적인 추론을 해야 된다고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혈압의 수치가 높아, 흔들리는 풀줄기, 하품은, 하품이라는 이 징후는 어떤 인과적인 추론에 의해서 아, 질병이나 건강에 문제가 생겼구나. 아니면 아, 바람이 부는구나. 아니면 아, 피로해서 하품을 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원인을, 원인을 이렇게 해석하는 인과적인 추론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이쪽에서 불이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네네네. 여기에, 근데 우리는 요 불 타오른 것만 보고, 어, 불 탄다. 뭐 이런 식의 이제 설명적인, 현상적인 것만 이야기하는데, 아, 여기서 불을 붙였지. 그럼 여기 불을 끄면 되겠네. 이런 사유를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어, 이 징후가, 아까 말씀드린 징후가 이 아이콘과 상징으로 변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 변하냐면, 아까 전에 피로해서 하품을 하잖아요. 근데 저기 있는, 저기, 어, 누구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어떤 선생님이 내 강의가 너무 재미없어.
음.
제 강의가 너무 지겨워 죽겠어. 어떻게 하냐면 하품을 가짜로 막 해. 빨리 끝내. 뭐 이런 의미로 막 하품을 가짜로 해. 그럴 때 이런 모방, 가장 이런 것들이 이 징후였거든요. 피로에 대한 징후였는데 아이콘이 된다는 거예요. 의도를 가지고. 야, 빨리 재미없잖아. 빨리 끝내. 이런 의도를 가지고. 또 연출을 또 상징으로 만든대요. 이 연출이란 게 뭐냐면, 아, 제가 차를 한 대 가져왔어요. 이 차가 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재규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아주 비싼 차래요. 그런데 돈이 많아서 이 재규어를 샀어. 그런 거는 징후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음.
돈이 많아서 근데 차를 사서 재규어를 샀어. 아, 그러면은 아, 돈이 많은 거에 대한 징후가 아, 이 재규어구나 생각을 하는데, 나 돈 있는 거 자랑하고 싶어.
나 어, 단칸방 사는 거 모르게 하고 싶고 그냥 부자인 걸로 표내고 싶어. 있는 척 하고 싶어. 이런 연출을 할 때 의도가, 목적이, 의도가 생길 때 이 재규어라는 건 부의 상징인 상징으로 변한다라고 이야기해요. 네, 이해가 되셨나요? 이렇듯이 의도적인 음, 무언가가 표출될 때 징후는 그냥 의미 없이 그냥 드러났던 것이 상징으로 또는 아이콘으로 바뀌더라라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아이콘이에요. 징후는 아까 말한 대로 해석에 의해서 기호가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아이콘은 발신자가 목적, 의도를 가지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콘은 순수한 기호다라고 얘기를 해요. 의사소통의 수단을 가지고, 이 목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의사소통의 수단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이콘 하면 또 떠오르는 게 뭐세요? 이 이미지잖아요. 기본적인 이미지인데 이것처럼 언어가 아니에요. 그림, 소리, 몸짓. 그림이나 소리나 몸짓을 통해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어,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아이콘이 아이콘으로 만드는 해석 방법이 뭐냐면 연상적인 추론이라는 거예요. 이 그림을 보고 계속 어? 뭐지? 뭐지? 아, 이건가? 저건가? 이건가? 계속 연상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음.
자, 여러분 이게 뭘까요? 애플. 이거 보시면 어떤 연상이 떠오르세요? 스티브 잡스가 떠올라.
아이폰, 아이폰,
네, 아이폰도 떠올라. 또, 어, 이거 사과네?
맥, 맥북.
네, 저는 왜 이걸 보고 왜 우리 엄마 아빠가 떠오를까?
아,
<laughs> 자기 경험에 따라서 다 다르겠죠? 또, 왜 사과는 사과인데 왜, 아니, 왜 그럴까요?
아니,
가서 물어보세요.
아담스 애플.
몰라요. <laughs> 이렇게 정신적으로 우리를 계속 연상하고 사유할 수 있게 이미지들은, 이 아이콘은 우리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자꾸 연상을 자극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연상은 창조적인 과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이번 주 책에 로샤 책 있었잖아요.
음.
이 로샤 카드가 열 장 있어요. 정답이 없어요. 로샤 검사를 해보신 분 없으신, 네, 없으시죠? <laughs> 네.
아,
어, 우리 다 했었지, 지난번에. 네, 각자 했었잖아요. 근데 정답이 없어요. 그런데 이 이미지들 보고 개인마다 개인마다 끊임없이 계속 연상이 일어나. 큰 형태를 보고 아니면 전체를 보고 부분을 보고 또 음영을 보고 색깔을 보고 운동성을 보고 다 각자 각자 나름대로의 안에 있는 것들이 계속 계속 이 이미지들을, 이 아이콘을 보고 계속 계속 창조적인 과정으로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 분석가가 또 담아주는 역할을 하면 더 더 더 더 많이 나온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런 아이콘들의 연상은 이 유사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아, 전혀 동떨어진 게 아니라 자기의 경험상 아, 유사한 것을 가지고 계속 계속 연상, 연상, 연상해서 해석에 더더더더 가까이 가려고 이제 노력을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연상, 야, 이런 아이콘, 여기 보면 안경이라는 아이콘이 있어요. 뭐라고 하는 걸까요, 도대체? 이 안경, 이 사람이 이렇게 들고 선생님들한테 각자한테 이렇게 보여줘요. 그럼 어떤 연상이 떠오르세요?
눈 좀 똑바로.
눈 좀 똑바로 떠. 오, 네네. 또 각자 각자 어떤 게 떠오르세요?
음, 음. 안경 써. 안경 써.
안경 써봐.
어, 써봐.
뭐가 떠오르세요?
이거 좀 닦아줘.
아, 이거 좀 닦아줘. 네. 음.
내 안경 멋지지?
네?
음. 내 안경 멋지지?
아, 내 안경 멋지지. 너도 써봐. 뭐 이런 여러 가지 연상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연상은 자기 상황, 자기 지식, 문맥상 이거에 많이 의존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 상황에 맞춰서 내게 나오는 거잖아요. 내게 연상된 이 유사성을 가지고 계속 계속 끊임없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연상적인 것들이 어, 공동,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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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공동으로 지식이 모아지면서 하나의 사용 규칙이 될 때 이런 아이콘은 더 이상 아이콘으로 있지 않고 뭘로 되냐면 상징으로 바뀐다라고 얘기해요. 이 처음에는 이 옛날에 이 자기 화친을 뭐 전쟁하다가 이제 항복하고 화친을 유도하는 의미에서 손을 들고 무기를 내려놓고 손을 들고 나 무기 숨기지 않았어요. 모자, 이 모자 뭐죠 이게? 투구? 투구를 벗고 이렇게 숙이는, 몸을 숙이는 이런 형태를 띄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이 아이콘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공동의 지식의 대상으로 사용 규칙이 되면서 모든 사람들이 계속 계속 많이 사용하면서 어떤 형태로 바뀌었냐면, 네, 뭘로 바뀌었어요?
음.
네, 화친을 유도하는 이런 아이콘이 지금의 인사의 상징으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손을 내밀어서 나 무기 없어요. 또 모자에 아무것도 안 숨겼어요. 내 몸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항복할게요. 이런 의미가 지금의 인사와 같다. 이런 상징으로 변화한 것은 이런 공동 지식에 의해서, 어, 규칙에 의해서 탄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상징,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사람들이 아 맞아 그거 어 그래 그래 어 이러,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규칙이 탄생했다라고 하는 거죠. 상징은 원래부터 존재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아이콘에서 계속 연상하고 했던 것처럼 어, 상징은 만들어지는 것이고 탄생하는 것이다. 여기 보시면 라캉의 욕망 공식 있죠. 욕망에서 이 상상계, 상징계, 실재계가 있는데 우리는 분열된 주체이기 때문에 계속 상상에서 머물다가 실재계를 만나요. 으악! 이게 뭐야! 이렇게 만난단 말이죠. 여기에서 상상계를 갔다가 실재계를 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뭘 찾냐면 의미를 찾아요.
이 이제 의미는 사용 규칙이다라고 하는 거죠. 공통적으로 이런 세워진 상징, 법과 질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상징 체계는 이런 일반적인 법과 규칙, 일반화된 것들 이런 것이기 때문에 이런 규칙에 입각한 추론으로 해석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제일 상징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이 북극성을 꼽을 수 있어요. 이 북극성 하면 어떤 상징이냐면 나침반. 길을 잃었어. 어떻게 해야 돼? 북쪽 저, 어, 저기 떴으니까 쟤는 계속 그 자리에 있네? 북쪽에 있어. 어, 이거 따라가면 길을 잃지 않아. 해서 이런 어, 모든 사람들이 일반적인 법칙, 일반적인 관념에 의해서 형성된 상징이 바로 북극성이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분열된 주체예요. 어떻게? 틈새가 자꾸 벌어졌어요. 결여가 났단 말이에요. 우리는 우리 안에서 스스로 계속 그 틈새를 메우려고 욕망이 올라와요. 정신적인 욕망이 올라오는데 어떡하냐면 우리의 상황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을 가지고 계속 거기다 끼워 맞춰요. 아, 이거 하면 되려나? 저거 하면 되려나? 제가 한동안 아기 낳고 그랬네요. 그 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첫애 낳고 온몸에 얼굴 빼고 온몸에 이렇게 다 가려움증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수유도 해야 되는데 약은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어떻게 너무 간지러우니까 별짓 다 하다가 병원을 갔어요. 병원을 갔더니 의사가 나보고 뭐라 하냐면 옴이에요. 옴이 뭔지 아세요?
음.
진드기. 그러니까 뭐, 네, 처방으로 뭘 해줬냐면 어, 침대에 이불 다 빠세요. 남편과 같이 자지 마세요.
어.
애기랑도 같이 있지 마세요. 이런 진단을 해주셨어요. 왜? 옴이니까 옮으니까 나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그럴 수 있고 가족을 통해서 내가 그럴 수도 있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거죠. 이거는 의사의 징후 수준의 <laughs> 해석을 이제 저한테 해준 거예요. 근데 이걸로 했어. 근데 가려움은 계속 올라와. 어떻게 해야 돼? 틈새가 계속, 틈새에서 계속 증상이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내가 가진 지식에서 이제 통합을 해야 하니까 어떻게 했냐면, 음, 보습제, 입욕제. 자, 보습을 잘해주면 괜찮을 거야. 열심히 발랐어요. 그러다가 누군가의 말을 듣고, 아, 아, <laughs> 사람은 먹는 걸로 만들어져. <laughs> 그래서 건강, 어, 한 달에 백만 원씩 건강식품을 샀던 것 같아요. 네. 아유, 아까워라. <laughs> 근데 증상이 사라졌을까요? 안 사라졌을까요? 어느 정도 조금 완화는 됐어. 아, 불안이 좀 내려갔나 봐. 근데 안 채워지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상황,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이거 가지고 계속 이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계속 채우려고 했던 거예요. 자, 의미에 대한 지식을 바탕으로 우리는 계속 어떤 걸 찾으려고 하냐면 진리를 찾으려고 해요. 아, 이거 메워야 돼. 진짜 의미가 뭐야? 이걸 찾으려고 막 애쓴단 말이죠. 그런데 의미는 해석의 열쇠다라고요.
의미를 찾을 때 증상이 사라질까요? 안, 찾, 안 사라질까요? 제가 사라졌을까요? 안 사라졌을까요?
사라져.
네, 언제 사라졌을까요? 네, 북클럽하고. <laughs> 북클럽 하면서 증상이 싹 사라졌어요. 여기에 보면 어, 의미가 가득 들어있는 해법의 열쇠가 가득 들어있어요. 근데 한 가지 의미에 제가 딱 사로잡혔을까요? 여기 맨날 다르잖아. 피부자 읽을 때는 자아 상태가 그래서 그래 그랬다가 어떤 때는 공격성이 올라와서 그래 그랬다가 불안해서 그래, 서로 계속 상징이 계속 바뀌는 이런 상징들 체계, 이런 사용 규칙 체계들이 내 안에 계속 차곡차곡 차곡 쌓였어요. 그전에는 어떤 수준이었어요? 요 밑에 수준이었죠. 그런데 이런 사용 규칙, 이런 규칙들이 아 많이 쌓이면서 내가 그거에 입각해서 추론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랬더니 네, 증상이 사라지고, 아 찍어놨어야 되는 사진이 없어요.
아, 네.
아쉬워요. 네, 이런 상징 구조가 어, 문화를 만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여기 많은 상징의 국기들이 있는데, 국기들이 있는데, 이런 다 상징 언어들이잖아요. 이유가 있어요. 여기서 어떤 국기가 제일 눈에 띄세요? 어떤 게 뜨세요, 선생님?
네.
태극기. 아유, 한국 사람 맞으시네요. <laughs> 선생님, 어떤, 어디 국기 같으세요? 태극, 아이, 다 태극기야? 아이, 네.
캐나다.
캐나다. 어, 아, 캐나다 의미는 제가 못 알아봤어요. 어, 내가 얘기한 거 나올 때까지 하려 했더니 안, 아무 말씀을 안 하시네.
일본, 일본, 일본.
네? 아, 일본. 태양신이래요.
아.
왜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딱 저만 그래요? 일본 국기만 보면 <laughs> 학습돼서 그래요?
아.
기분 나빠. 그냥 나빠. 네, 미국 같은 경우도 어, 뭐 삼십 개 주, 뭐 열세 개 주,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설명을 하더라고요. 다 의미를 갖고 상징을 가지고 이런 국기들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것들이 문화를 형성한다. 이 문화는 어떻게 된다? 학습된다. 그래서 동서고금을 <laughs> 막론하고 여기도 어, 동서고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경례태세, 태극기에 대한 국기에 대한 경례태세 하면 경례를 하든지 가슴에 손을, 오른손을 왼손 가슴에 올리든지 하는 이런 상징적인 것들이 학습돼서 남녀노소 외국인도 다 이렇게 하더라라고 하는 거죠.
음.
규칙에 입각한 이런 추론을 하는 상징은 이 문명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문화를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 고급 문명일수록 이런 물질적인 거, 바로 자기의 욕구나 소망을 물질적인 거에 현실적인 형태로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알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규칙에 입각한 지식을 많이 알아야 돼. 상징적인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 해석하기 위해서는 이런 규칙에 입각한 어, 추론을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자가 재밌는 걸 얘기를 해요. 독일에서 모험심에 이끌리는 사람은 어, 사막으로 가지 않는데요. 뭘 한대요? 사무실로 출근한대요. 대신에 상징적으로 어, 이 담배를 피우면서 사륜구동 지프를 사막으로 타고 가는 게 아니라 회사로 타고 간다라고 얘기해요. 우리나라도 문화가 많아요. 그런데 약간 이제 원시적인 걸로 먹는 문화 아니면 노래 이런 문화가 있는데 이런 문화들을 통해서 어, 문명의 척도, 기호, 기호의 척도를 통해서 문명의 척도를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런데 한 사람이 상징이라고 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상징이면 계속 계속 이런 해법이면 좋은데 모든 사람이 그런 수준이 아닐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여기 있는 지팡이거든요. 이거 보면 뭐가 떠오르세요? 지팡이.
음.
노인, 네. 노인 눈 뜨고. 근데 정신분석적인 개념으로 이 지팡이라는 거, 막대기라는 거, 아까 더벅머리 아이 이렇게 꺼내줬잖아요. 힘을 상징한다고 했고요. 네, 남근을 상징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징을 아는 사람들은 아, 어떻게 해요? 이 규칙에 입각한 추론으로 아, 저 사람이 힘을 갖고 싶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자, 이건 뭘까요? 보석함이에요. 보석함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돌아.
에? 도라. <laughs> 정신분석 공부하신 선생님들은 도라가 떠요.
돌아.
왜요? 거기에 보석함이 나오는데 여성의 성기를 상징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상징적인 의미를 알고 해석하실 수 있는 선생님들은 이렇게 규칙에 입각해서 지식을 입각해서 아, 이 사람이 이런 걸 얘기하고 싶구나 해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종합인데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금 음, 회사 다니시면서 아니면 공부하시면서 아니면은 뭐 가족과 지내시면서 여러 형태로 살아갈 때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거, 도대체 이게 뭐야 이렇게 하는 실재계를 만나신단 말이죠. 이것들을 이해하고 싶어? 그러면 뭘 해석해야 되냐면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기호, 우리에게 다가온 기호 이런 것들을 해석해야 된다. 징후는 아까 말씀드린 인과적인 추론을 통해서, 또 아이콘은 연상적인 추론을 통해서, 또 상징은 어떻게? 규칙에 입각한 추론에 의해서 우리는 계속 이 우리에게 와 있는 이 기호들을 해석할 때 주체의 삶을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이데올로기가 이렇게 내버려 주질 않아요. 계속 우리가 사유하고 연상하고 또 이 상징 잡고 이렇게 내버려 주지 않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호가 우리에게 주는 암시, 이거 첫 번째 갖고 온 건데, 이 실재계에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가 계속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징후 해석하고 거기서 또 아이콘으로 또 해석해보고 또 상징으로도 해석해보고 계속 계속 이렇게 저렇게 우리의 삶을 이해하려고 설명할 때 기호가 우리에게 해석해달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암시를 준다.
해석해, 음, 우리가 우리 삶을 이해할 수 있도록 암시를 줘서 우리가 우리 삶을 어, 좀 더 풍성하게 이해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